자, 이제 또 시작해 봅시다. 처분에 대한 재심사 청구인데 이거 A급이에요. 이거 A급이야. 제가 작년에 강의하면서 이제 행정심판법 개정, 요게 행정기본법 개정되면서 제일 큰 그 떡밥이 있는데 요게 3년 그때 기준으로 해서 21, 22, 23이니까 햇수로 3년 후에 하니까 빨리 튀어라라고 했는데 못 튄 분들이 훨씬 더 <laughs> 많은 걸로 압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말했잖아요. 시험 이렇게 그렇게 막 빨리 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다니까. <laughs> 많지 않다니까. 물론 되는 사람도 많습니다. 되는 사람도 많아. 그럼 제가 <laughs> 네 잘못이야라고 <laughs> 얘기하면 속상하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 알아요, 알아. 그러니까 남이랑 비교하지 마시고, 제가 한 건 농담으로 들으세요. 농담으로. 여러분은 때 되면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그냥 뭐 정말 막 운 좋게 모르는데 붙었다라고 해도 사실 그것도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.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똑바로 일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이제 그 자리로 가는 게 그게 올바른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번에 잘하면 됩니다. 이번에 이렇게 A급 나오니까 이거 아, 시험 나오겠구나 하면 알겠죠. 그리고 이렇게 처음에 시행되는 조항 같은 경우에는 보통 법조항 중심으로 나와요. 법조항. 그러니까 법조항을 잘 보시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이게 워낙 중요한 거다 보니까 이제 이런저런 자료 이제 참고해가지고 굉장히 자세하게 써놨어요. 좀 천천히, 좀 그래서 더 많이 항목도 쪼개놨고, 그러니까 일단 잘 이해를 해보도록 합시다. 당연히 뭐 판례는 없죠. 판례는 없고 기출문제도 당연히 없습니다. 자, 21년 제정된 행정기본법은 처분에 대한 불가쟁력이 발생한 경우에도 일정한 요건이 충족되면 어디에? 처분청에 처분의 취소 철회 변경을 신청할 수 있는 제도인 처분에 대한 재심사 청구, 요 제도를 도입했습니다. 이거 오래전부터 도입 논의는 있었는데, 그래서 87년에 입법 예고까지 됐었는데 <laughs> 실제 안 됐고요. 이제 21년에 비로소 여러분 앞길을 막기 위해서 꽝 하고 왔죠. 근데 이게 진짜 뭐 앞길을 막는 게 아니라 아, 요거 나오겠구나 생각하니까 얼마나 좋아. 20문제 중에서 80지문 중에서 최소한 하나 나오겠구나라는 거. 자, 불가쟁력은 일정 불복기간이 경과한 후에는 더 이상 처분을 다툴 수 없게 함으로써 행정법 관계 조속한 안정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근데 개인의 권리 구제가 시간 지나면 끝난다 이제 이렇게 돼버리니까. 그리고 더 좀 말이 안 되는 게 독립기관에서 공정하고 신중하게 내려지는 판결, 법원에서 내리는 판결도 일정한 경우에 재심이 인정되잖아요. 근데 그 법원의 판결보다는 더 신중하지 않게, 이렇게 하면 좀 표현이 약간 오해 소지가 있는데, 법원의 판결은 절차적 이런 그런 걸 계속 그렇게 발전해 왔잖아요. 근데 행정행위는 그만큼 노력을 들이진 않잖아요. 근데 일정한 불복기간 경과했다고 해서 재심사 기회 전혀 주지 않는다. 그럼 이건 또 불합리한 거죠. 아니 판결도 재심이 인정되는데 너 따위가 약간 이런 뉘앙스예요. 그래서 재심사 제도가 이제 들어왔고 3월 24일부터 시행되니까.